어둠 속에서 낯선 손길이 제 몸을 훑고 있었습니다. 남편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손길은 너무 달랐습니다. 평소 무뚝뚝한 남편과는 완전히 다른 섬세함이었죠. 당신, 누구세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제 남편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멈출 수 없었거든요. 이 충격적인 하룻밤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좋아요와 구독을 미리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그날은 가을 단풍이 절정에 달한 시월 둘째 주였습니다. 순대국밥집을 운영하는 저희 부부와 낙지집을 하는 미숙 부부가 함께 산행을 떠나기로 한 날이었어요. 새벽 여섯 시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눈이 떠졌습니다. 오늘따라 마음이 무거웠어요. 남편 민수는 벌써 일어나 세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찍 나가야 하니까 서둘러. 차가운 목소리였어요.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넘었지만 남편의 말은 여전히 건조했습니다. 거울을 보며 머리를 빗는데 마흔다섯의 제 얼굴이 피곤해 보였어요. 눈가의 주름이 언제 이렇게 깊어졌을까요? 여보, 오늘 날씨 어때요? 모르겠어. 알아서 챙겨. 대답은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관심 없다는 뜻이죠. 주방에서 김밥을 싸며 혼자 중얼거렸어요. 오늘은 좀 다를까? 하지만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민수는 변하지 않는 사람이니까요. 아침 여덟 시 약속 장소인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미숙 부부를 만났습니다. 언니, 안녕하세요. 미숙이 밝게 웃으며 다가왔어요. 마흔둘의 나이에도 여전히 예뻤습니다. 화사한 등산복 차림이 잘 어울렸어요. 미숙아, 오늘 날씨 좋네. 그러게요. 단풍 구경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미숙의 남편 종철 씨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마흔여섯의 나이지만 여전히 매력적인 남자였어요. 키도 크고 웃는 모습이 다정했습니다. 경옥 씨, 오랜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종철 씨의 인사는 늘 정중했어요. 미숙이 부러웠습니다. 저런 남편을 둔 게 말이에요. 민수는 묵묵히 차 트렁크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인사도 건성이었어요. 자, 그럼 출발할까요? 종철 씨가 운전을 맡았습니다. 조수석에는 미숙이, 뒷자리에는 저와 민수가 앉았어요. 차 안은 묘하게 조용했습니다. 종철 씨가 라디오를 켰어요.
경쾌한 음악이 흘러나왔지만 분위기는 여전히 어색했습니다. 요즘 장사는 어떠세요? 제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그럭저럭이요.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미숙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단골들도 많이 줄었고. 민수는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대화에 끼어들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도 종철 씨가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했어요. 오늘은 일 생각 말고 푹 쉬어요. 단풍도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맞아요. 우리 오랜만에 나온 거니까 재미있게 놀아요. 미숙이 뒤돌아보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무거웠어요. 얼마 전 주식으로 큰 손실을 봤거든요. 삼억이라는 큰 돈이었습니다. 남편한테는 아직 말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두 시간을 달려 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단풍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이 어우러진 모습이 그림 같았습니다. 와, 정말 예쁘다. 미숙이 감탄했어요. 사진 찍어요. 네 명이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민수도 이때만큼은 어색하게나마 웃었어요. 등산을 시작한 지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어? 비 온다? 일기예보에는 맑다고 했는데 빗방울이 점점 거세졌습니다. 곧 폭우로 변했어요. 이러다 큰일 나겠네. 어디 피할 곳 없나? 종철 씨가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저기 콘도가 보여요. 미숙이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산 중턱에 작은 콘도 건물이 보였어요. 일단 저기로 가요. 네 명이 서둘러 콘도로 향했습니다. 비에 흠뻑 젖은 채로 말이에요. 콘도 로비에 들어서니 따뜻했습니다. 직원이 다가왔어요. 어서 오세요. 갑작스런 폭우에 고생하셨네요. 혹시 방 있나요? 하룻밤 묵고 가려고 하는데. 결국 이오일호와 이오이호 방을 배정받았습니다. 저녁 때 로비에서 만나요. 네, 그렇게 해요. 저녁 일곱 시 콘도 로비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밖으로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창문을 타고 흘러내리는 빗줄기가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이 비로는 오늘 밤 여기서 자야겠네요. 종철 씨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그러게요. 산길이 위험할 것 같아요. 미숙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수는 여전히 말이 없었어요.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로비바에서 간단히 마실까요? 어차피 할 일도 없고. 예상치 못한 질문이었습니다. 민수가 고개를 들었지만 곧 다시 핸드폰을 보았어요. 알코올이 몸 전체로 퍼지면서 혀가 풀렸어요. 이게 정말 결혼 생활인지 아니면 그냥 동거인지. 인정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고. 오늘 밤은 그런 생각 다 잊어요. 종철 씨가 분위기를 정리했습니다. 맞아요. 오늘만큼은 그냥 편하게 있어요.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의 외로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이 하룻밤이 모든 것을 바꿔놓을 줄은. 시계 바늘이 새벽 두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복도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비틀거리며 걷고 있는 것 같았어요. 문 앞에서 잠시 멈추는 소리가 났습니다. 열쇠 꽂는 소리, 문 여는 소리. 미숙아. 낮은 남자 목소리였어요. 종철 씨인 것 같았습니다. 술에 많이 취한 목소리였어요. 발걸음이 침대 쪽으로 향했습니다. 늦게 올라왔어? 종철 씨가 중얼거렸어요. 저는 눈을 감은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민수인 줄 알고 있었거든요. 침대가 살짝 기울어졌어요. 누군가 올라온 것 같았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예뻐 보이지? 속삭이는 목소리가 귀에 들렸어요. 민수가 이런 말을 할 리 없었는데. 하지만 술에 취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따뜻한 손이 제 어깨를 살짝 만졌어요. 미숙아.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민수가 아니었어요. 종철 씨였습니다. 방을 잘못 찾아 들어온 거였어요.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굳어서 움직일 수 없었어요. 종철 씨의 손이 제 등을 따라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종철 씨가 제 목덜미에 입술을 가져다 댔어요. 온몸에 전기가 흘렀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아니, 움직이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종철 씨가 제 머리카락을 쓰다듬었습니다. 종철 씨가 천천히 얼굴을 가까이 가져왔어요. 그러나 몸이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종철 씨의 입술이 제 이마에 살짝 닿았어요. 온몸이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종철 씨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손이었어요. 멈추고 싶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옆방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우리는 조심스럽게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이 순간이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꿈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도 생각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따뜻함이었어요. 여자로 인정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점점 제 가슴이 너무 빨리 뛰고 있었어요. 이 순간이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지금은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오직 이 따뜻함만 느끼고 싶었습니다. 종철 씨의 품에 안겨 있으면서 생각했어요. 이게 사랑일까요? 아니면 그냥 외로움일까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너무 행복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진짜 행복이었어요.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기로 했어요. 지금은 그저 이 순간을 즐기고 싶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진짜 위로였으니까요. 종철 씨의 품에 안겨 있으면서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이런 따뜻함을 그리워했는지 몰랐어요. 민수는 한 번도 이런 식으로 저를 대해준 적이 없었습니다. 종철 씨가 제 뺨에 입맞춤을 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이었어요. 하지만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종철 씨의 입술이 제 목덜미로 내려왔어요. 아, 작은 신음이 저도 모르게 나왔습니다. 그 소리에 종철 씨의 움직임이 더 대담해졌어요. 종철 씨의 손길이 제 등을 따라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평소 민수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었어요. 민수는 항상 서둘렀거든요. 의무감으로 하는 것 같았고 제가 느끼는 건 중요하지 않다는 듯이요. 하지만 종철 씨는 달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걸 확인하듯 천천히 탐색했어요. 혀끝이 스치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우리는 더욱 조심스럽게 서로를 탐했습니다. 종철 씨의 손길이 제 어깨를 지나 팔로 내려왔어요. 당신 피부가 이렇게 부드러울 줄 몰랐어요. 그의 고백에 온몸이 뜨거워졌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좋죠? 그 말이 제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습니다. 종철 씨의 입술이 제 목을 따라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아, 또 다른 신음이 터져 나왔어요. 종철 씨가 재빨리 제 입술을 막았습니다. 키스로 소리를 삼켜버린 거였어요. 더 짜릿했습니다. 들키면 안 된다는 긴장감과 금기를 넘나드는 쾌락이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종철 씨의 손이 제 허리를 감쌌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은 채 조용히 누웠어요. 침대가 삐걱거리지 않게 정말 조심스럽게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위로를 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워졌지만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진짜 온기였어요. 새벽 다섯 시쯤 종철 씨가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종철 씨가 옷을 조심스럽게 입기 시작했어요. 움직일 때마다 침대가 삐걱거리지 않게 정말 천천히요. 경옥 씨. 마지막으로 제 이름을 불렀지만 대답하지 않았어요. 문이 조용히 열리고 닫히는 소리가 났습니다. 혼자 남겨진 침대에서 천장을 바라봤어요. 방금 전 일이 꿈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온몸에 남은 그의 흔적과 아직도 두근거리는 가슴이 생생했어요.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났나? 혼잣말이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거실 소파 옆에서는 민수가 여전히 자고 있었어요. 코를 골며 깊이 잠든 모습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을 보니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하지만 후회보다는 짜릿한 여운이 더 컸습니다. 오랜만에 느낀 진짜 행복이었거든요. 시계를 보니 아침 일곱 시였어요. 민수가 뒤척이며 일어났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어젯밤이 정말 꿈 같았습니다. 하지만 종철 씨의 태도를 보니 현실이 냉정하게 다가왔어요. 혹시 그에게는 그냥 실수였을까요? 술김에 벌어진 해프닝이었을까요? 그럴 거야. 나만 호들갑 떨고 있었구나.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아팠습니다. 어젯밤 그 따뜻함이 그리웠거든요. 오랜만에 느낀 진짜 위로였는데 집으로 돌아온 지 사흘이 지났습니다. 일상은 다시 똑같이 돌아갔어요. 새벽에 일어나 순대국밥 준비하고 손님 받고 밤늦게 정리하는 것. 하지만 마음속에는 계속 그날 밤이 남아 있었습니다. 종철 씨 생각이 자꾸 났어요. 바보같이 혼자 중얼거리며 부엌 일을 했습니다. 민수는 여전히 똑같았어요. 무뚝뚝하고 말수 없고. 여보, 오늘 장사 어땠어요? 그냥 그랬어. 대답도 성의 없었습니다. 어젯밤 일이 있은 후로 민수의 무관심이 더 크게 느껴졌어요. 종철 씨와 비교가 되더라고요. 그날 오후 민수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은행 좀 다녀와. 은행요? 무슨 일로요? 대출 관련해서 서류 좀 가져와야 해. 네, 알겠어요. 은행에 가는 길이 무거웠어요. 사실 요즘 통장 보는 게 무서웠거든요. 주식으로 잃은 돈 때문이었습니다. 삼억이라는 큰 돈이었어요. 남편 몰래 한 투자였는데 완전히 망쳤습니다. 어떻게 말하지? 벌써 여섯 달째 숨기고 있었어요. 왜? 왜 혼자 결정했어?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민수가 머리를 감싸쥐었어요. 여보, 화내도 돼요. 다 제 잘못이에요. 화내고 말고가 문제가 아니야. 민수가 한숨을 깊게 쉬었어요. 민수와 제가 다시 삼억을 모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여보, 정말 잘못했어요. 바보같이 나만 모르고 있었구나. 민수가 고개를 떨구었어요. 그런 남편을 보니 더 미안했습니다. 여보, 용서해 주세요. 왜, 왜 나한테 상의하지 않았어? 민수의 목소리가 애절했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보, 정말 미안해요. 미안해서 해결돼? 민수의 목소리가 차가웠어요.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민수가 갑자기 제 손을 잡았어요. 여보, 경호가. 민수의 목소리가 변했어요. 그동안 얼마나 혼자 고생했을까? 예상치 못한 반응이었습니다. 여보, 삼억? 큰 돈이지. 혼자 감당하기 힘들었을 텐데. 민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내가, 내가 더 관심 가져줬어야 했는데. 여보, 뭐라고 하세요? 미안해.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민수가 저를 끌어안았어요. 앞으로는 뭐든지 같이 상의하자. 네, 네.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민수의 따뜻한 말에 가슴이 벅찼어요. 정말 용서해 주세요. 바보야. 부부가 무슨 용서에 말어해. 민수가 제 머리를 쓰다듬어 줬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말이에요. 여보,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많이 사랑해. 이십 년 만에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민수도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랜만에 진짜 대화를 했어요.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말이에요. 돈은 잃었지만 더 소중한 걸 찾았습니다. 삼억이라는 큰 돈을 잃고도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민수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어요. 제가 그걸 미처 몰랐던 거죠. 사랑해요, 여보. 나도 사랑해. 이제 확신합니다. 제가 선택한 길이 맞다고. 진짜 사랑은 완벽할 때가 아니라 최악일 때 빛을 발하는 거니까요. 민수와 저는 그런 사랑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부터는 더 소중히 여기며 살겠습니다. 서로를 더 사랑하며 말이에요.